네, 안녕하세요. 오늘 비가 많이 오고 있는데 지금도 비가 오네요. 지금도 비가 조금씩 오고 있고요. 자, 제가 잠시 후에 이제 엘리베이터 스티커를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스티커는 바로 빰빠밤! 진짜 같죠? 사실 제가 어렸을 때 잘라서 이렇게 한 것입니다. 제일 먼저 프린터기에 전원이 들어와 있는지를 확인해 주세요. 어, 지금 노트북이 놓여져 있네요. 치우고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노트북은 여기다가 이렇게 기대어 놨어요. 먼저 전원이 들어와 있는지를 확인해 줍니다. 버튼을 누르면 되는데 전선이 여기, 여기 어. 어. 잠시 엄마한테 이제 스위치를 켜달라고 할 테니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네, 지금 어머님한테 콘센트를 이렇게 연결하게 해놨고요. 네, 전원 버튼을 눌러주세요. 네, 위잉 소리가 날 때까지 기다리는 동안 컴퓨터에 전원을 올려줍니다. 저의 전원이 이게 혹시 컴퓨터인지 모르겠네요. 됐네요. 네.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이 영어들의 약자의 알지입니다. 아, 엘지, 엘지. 자, 여러분. 잠시 카메라를 내릴게요.
자신 이 계정에 비밀번호를 입력하시고 비-, 입력하시면 이렇게 됩니다. 어, 뭐 다른 곳에는 뭐 이 영어도 같이 돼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건 우리 학교가 우리 학교에 설치된 그 컴퓨터 프로그램입니다. 자, 이렇게 했으면 인터넷에 들어가서 더블 클릭을 해줍니다. 자, 지금 이렇게 인터넷 창이 뜨, 뜨죠? 네, 보통 인터넷 창에 컴퓨터를 껐다 들어오면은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뭐, 보, 보시는 바와 같이 이 가위표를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광고가 떴으면 이것도 가위표. 보통 가위표를 눌러야 하는 게 엄청 많을 때도 있어요. 실화냐. 재빨리 가위표. 여기에 아, 지금 카메라를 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거 이 한 손으로밖에 못 칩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예, 승강기 스티커 돋보기 모양을 눌러줍니다. 이미지 들어가면은 이렇게 많은 어, 엘리베이터 스티커가 나오는데요. 티센크루프 회사에서 또 제공을 하고 있네요. 아, 현대, 현대 엘베 스티커. 자, 잠, 잠깐 화장실 좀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장실 다녀왔고요. 좀 더 아래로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 주의 스티커라고 들어가 봐도 좋을 것 같은데요. 이건 일본식 <laughs> 그거입니다.
아, 이거 너무너무 잘 나왔는데, 이거 너무너무 잘 나왔는데 아쉽게도 현대는 아니고 미쓰비시 회사 거예요. 아이 참, 어떻게 이게 안 나올 수 있지? 와우. 와우. 어, 네네네. 여기 나왔습니다. 여기 나왔습니다. 아싸. 네, 지금 이렇게 반듯하게 스티커가 나와 있죠? 네, 스티커 이걸 선택을 했으면, 자신이 원하는 그림을 선택을 했으면 보시는 바와 같이 이 회색 표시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회색 표시되어 있는 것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웹 캡처, 캡처. 보통 캡처 영역이라, 영역을 누르고 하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laughs> 자, 되도록이면 스티커가 잘리지 않게 캡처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우, 실패. 실패. 다시 웹 캡처를 누르신 다음, 어우, 위에서 하는 게 낫겠다. 어우, 제가 이 캡처 영상 찍기 초보라서 이해를 좀 부탁드립니다. Yes. 맞아요. 이거예요. 복사 버튼을 누른 다음 이거 전 바탕 화면 보기라고 있죠? 이걸 눌러보세요. 그러면 인터넷은 그대로 표시되어 있지만 이렇게 한컴 오피스, 한컴 오피스에 들어가 보시면 한글 이공이공이라고 보이실 거예요. 이걸 더블 클릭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창이 뜰 겁니다. 잘 보이시나요? 이것은 새 문서, 새 문서를 클릭한 다음 이 마-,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을 해서 붙이기, 붙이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아까 캡처한 것이 뜹니다. 아까 전원은 켜져, 켜져 있었죠? 위에 전원은 켜져 있었어요. 여기 프린터기 모양 보이시나요? 인쇄, 인쇄 누르신 다음 모두로 지금 되어 있는데 모두로 하면은 뒤에 있었던 게 다 됩니다. 그러니까 이 현재 쪽, 현재 쪽을 누르신 다음 확인한 다음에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인쇄 버튼이 파란색으로 되어 있죠? 이걸 눌러주세요. 자, 보통 이 멘트가 뜰 겁니다. 저는 일반적으로 인쇄를 할 거기 때문에 아니오 누를게요. 그러면 이 프린터기 소리가 들릴 겁니다. 프린터기, 예, 여기 종, 종이가 프린터기에 빨려 들어갈 겁니다. 잘 안 보이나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종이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얇은 종이로 되어버렸네요. <laughs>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인쇄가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저장 안함, 요 X 가위표를 누르시고 띠링 소리가 나면은 저장 안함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인터넷에 화살표를 갖다 대고, 아우, 참 화살표를 갖다 대고 가위표를 누르세요. 그리고 종료하는 방법은 이거 시작, 이거 사각형 네 개 있는 걸 보이시나요? 사각형 이렇게 네 개로 나누어진 것을 눌러주세요. 눌러주시고
우리 학교에서 대충
전원 버튼, 요 전원 버튼을
지하철역에서
눌러주시고 시스템 종료, 이 앱을 모두 닫고 피씨를 종료합니다 라고 되어 있죠. 이것을 그대로 클릭하면은 이렇게 종료 중 이 로딩이 뜨고 이렇게 종료가 됩니다. 빨간 선이, 아니, 빨간색 불이 점등 해제가 되면 모두 꺼진 것입니다. 네. 사용을 다 했으면 플러그를 뽑아두는 것도 잊으시면 안 돼요. Yes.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할게요. 즐거운 시간 되세요. 안녕.